안녕, 난 에구박사 현이야. 다시 진행할게. 이거랑 이거랑 합체할 수 있어. 합체하는 거 보여줄게. 차장차장. 냥냥냥. 그리고 얘를 먼저 이렇게 됐고, 여기 홈이 있지. 합체할 때 쓰는 거야. 이건 합체할 때 트리케라톱스 가면이고, 이건 몸통으로 이제 될 거야. 지금 일단 이걸 딱 끼우면 되는데 뿔이 이렇게 돼서 이걸 납작하게 잡고 해야 돼. 그러지 않으면 안 돼. 그리고 이거를 딱 하면 돼. 이렇게 됐지. 이렇게 됐지. 꽉 눌러야지. 트리케라톱스 변신이야. 이렇게 꽉 눌렀지. 그리고 몸통도 이제 파란 게 될 거야. 이렇게 이게 됐지. 이렇게 벌리고 이게 됐는데, 이걸 먼저 이렇게 넘기면 돼. 스피드 머리를. 그리고 이거를 누르면 돼. 누르고 이렇게 하면 돼. 파브리가 더 낫지. 미안해. 이걸 봐봐. 이 상태로 이렇게 하고, 트리케라톱스랑 자동차랑 합체하는 거다, 이번에. 잘 봐야 돼, 이건. 이걸 앞주머니로 이걸 쏙 이걸 여기를 잡고 잡아당기면 다리가 하나 나오지. 그 상태로 다리를 하나 또 나오게 하면 돼. 이쪽도 여기를 이렇게, 여기를 이렇게 하면 얘랑 똑같이 됐지. 그리고 얘랑 여기 홈이 있지, 여기에. 그리고 합체하면 돼. 봐봐. 이렇게. 그리고 홈을 맞추면 끝이야.
합체한 게 이거야. 봐봐. 트리케라톱스지. 너네 또 좋아하는 거야. 그리고 이거 원래대로 돌아오는 건 다 빼야 돼. <laughs> 이거랑 이거 가면 빼고 이거 빼고. 그럼 이게 완성됐지. 그리고 이걸 접으면 돼, 이번에. 이걸 이렇게 접어. 그리고 이것도 접어. 이것도 피고 꼬리도 접어. 딱! 딱 소리 났지? 이거 들어간 소리야. 이걸 제대로 이렇게 쏙 집어넣으면 돼. 아까는 폈지만 아까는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. 아까는 폈지만. 이렇게 됐지, 다리가. 또 이렇게 됐지. 그러면 원래대로 하려면 머리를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 좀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됐지. 그리고 가면을 이렇게 하면 끼우가 하면 끝. 안녕, 에구박사 끝. 다음에 만나. 좋아요, 구독 눌러줘.